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국정수행 긍정평가 지지도가 이 주 만에 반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여론조사 기관인 리얼미터가 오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박 대통령 지지율은 전주보다 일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상승한 사십팔 점 삼 퍼센트, 매우 잘함 십팔 점 칠 퍼센트, 잘하는 편 이십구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반면 박 대통령이 국정수행을 잘못하고 있다는 부정평가는 이 점 칠 퍼센트 포인트 하락한 사십오 점 영 퍼센트, 매우 잘못함 이십육 점 팔 퍼센트, 잘못하는 편 십팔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긍정평가와 부정평가의 격차는 삼 점 삼 퍼센트 포인트로 다시 긍정평가가 부정평가를 앞서기 시작했다. 모름무응답은 일 점 영 퍼센트 포인트 증가한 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. 유엔 총회 참석 등 외교 행보와 안심번호 국민공천제 당청 갈등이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의 후퇴로 진정되면서 반등에 성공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 이번 주간 집계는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사 일간 전국 십구 세 이상 유권자 이천 명을 대상으로 전화면접 씨에이티아이 및 자동응답 에이알에스 방식으로 무선전화 오십 퍼센트와 유선전화 오십 퍼센트 병행 임의걸기 알디디 방법으로 조사했고, 응답률은 전화면접 방식은 십팔 점 칠 퍼센트, 자동응답 방식은 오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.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 피입니다.